서귀포 새별오름 정상에서 바라본 풍경들입니다. 사방이 다 오름 군락지고요. 저쪽에 주차장은 새별오름, 정월 대보름, 오름 태우기 행사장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오름 정상이고요. 새별오름 뒤쪽으로 다른 이제 제주시하고 오름 군락지가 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오름이 조성이 잘 되어 있어서 좋습니다. 어린이들도 걷기도 쉽고요. 올라오는 난코스 한 1km만 힘들지 나머지는 정상에는 분화구가 형성이 되어 있어서 보행하기는 아주 괜찮은 편입니다. 주차장입니다. 저 너머로 핑크뮬리 이거 활짝 피었네요. 저쪽 도로에 차량들이 오가고 있는데 저기가 서귀포와 제주시 연결된 평화로 도로입니다. 산업도로죠.